옆에 서 계시는 분들 앞쪽으로 이렇게 다 앉아주시면, 앉아 계셔서 분위기 좋으면 제가 무조건 선물 드립니다. 자, 우리 삼천포 JC 회원분들 자 준비해 주시고, 뭐 드릴 거냐면 선풍기 드릴 겁니다. 주위에 계시는 분들 빨리 와서 앉으세요. 자, 음악 출발! 호응 좋은데, 호응 좋은데, 호응 좋은데, 호응 좋은데, 소리 질러! 예. 자, 그만 이제 스톱. 자, 지금 나눠주지 마세요. 이제 됐어. 그만 스톱. 다 빼세요. 이제 다시 빼. 이제 빼세요. 이쪽만 나눠주니까 저쪽에서 욕하잖아요. 예, 그렇죠. 자, 이쪽은 중요한 건 서 있거나, 아, 잠시만, 지금 나눠주지 마세요. 예, 지금 나눠주지 말고 서 있거나 앞에 달려드는 사람은 절대 주지 마세요. 가만히 자기 자리에서 자기 본연의 역할을 가장 잘해주시는 분에게 하나씩 나눠드리면 됩니다. 음악과 함께 출발! 예. 박수! 예, 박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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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쪽도 좀 드리세요. 예. 네, 고맙습니다. 자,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준비가 된 것 같고, 이번에는 우리 벨리 댄스를 여러분들께 선보일 겁니다.